폰테베키오는요, 어, 폰테가 이탈리아어로 다리라는 뜻이에요. 어, 베키오는 이제 피렌체라는 도시에 있는 다리 이름이고요. 제가 피렌체 여행할 때 묵었던 호텔 바로 창밖으로 이제 베키오 다리가 네, 보였습니다. 그때 분위기가 굉장히 이렇게 밝고 메이저하고 상쾌하고 유쾌하고 이런 분위기였는데, 제가 사실 좀 이렇게 마이너한 감성이 좀 있어요. 그래가지고 곡을 작곡하거나 그러면 항상 이렇게 마이너 곡들이 좀 많이 나오는데, 어, 이 곡은 좀 밝은 메이저 곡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곡을 쓰기 시작했고, 우리 또 반도네온 연주자 고상지 씨께서 같이 작곡에 참여를 해주시면서 곡이 또 한층 좀 밝, 밝아지는 네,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반도네온 연주자 고상지 씨와 어, 피아니스트 윤한이 함께 공동 작곡하고 연주했던 어, 그런 곡이고요. 폰테베키오, 네, 이탈리아의 피렌체라는 도시의 음, 베키오 다리를 상상하면서 만든 유쾌하고 발랄한 곡입니다.